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녹화하는데요. 오늘은 주식을 통해서 부자가 되기 위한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그림판에 좀 사진들을 띄워놨는데 아인슈타인이 복리의 마법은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워렌 버핏, 주식 투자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워렌 버핏은 투자 제1원칙, 절대 돈을 잃지 말라. 투자 제2원칙, 제1원칙을 절대 잊지 말라. 이 얘기는 복리의 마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한 얘기고요. 이 얘기를 이해를 한다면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제가 정말 많은 이해를 한 상태에서 이 얘기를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워렌 버핏이 한 얘기 중에 분산 투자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투자자에게만 알맞은 투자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복리의 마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복리의 마법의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아무튼 여러 가지 좀 그런 복합적인 것을 봤을 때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분산 투자보다는 집중 투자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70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복리의 마법으로 내가 내 원금이 2배가 되는 기간이 얼마인지를 계산하는 방법이고, 이거 복리의 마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70의 법칙도 알아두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우측 하단에 여기는 이제 현재 이 노동 수익이 이렇게 올라가요. 노동 수익이. 근데 우리가 투자 수익을 통해서 복리 마법을 실현하게 되면 수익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절대 현재 사회에서는 노동 수익으로 진짜로 대기업의 임원이 된다거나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은 이상 노동 예외적인 몇 가지 경우들을 제외하고는 이 노동 수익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어요. 그래서 투자 수익으로 복리의 마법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아니면 노동 수익을 얻더라도 이렇게 복리의 마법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할 수 있는 노동 수익을 창출해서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해야지만 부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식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하고 그거를 실제로 실행을 할 수 있을까, 이 내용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고 그 고민한 내용들을 정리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오늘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의 최대 혜택은 복리의 마법이다. 복리의 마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손실을 입어서는 안 된다. 손실을 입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손실을 최소화하고 누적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대다수 주식 투자에 대한 조언에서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감소하도록 얘기하지만 자본금이 적은 상황에서는 분산 투자보다 집중 투자를 통한 복리 효과 극대화 전략이 필요하며 집중 투자를 위한 리스크 감소 매매 전략 역시 필요하다. 매매 전략은 두 가지로 요약된다. 상승 추세에서 돌파 매매 전략과 눌림목 매매 전략이다. 정배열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하며 역배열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하지 않는다. 집중 투자, 복리 효과 극대화 전략으로 투자금이 커졌다면 목표 수익률을 낮추어 리스크를 관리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투자금이 1,000만 원일 때는 한 종목에 100% 투자 시 목표 수익률을 20에서 30%로 세우고 투자금이 10억 정도가 되었다면 목표 수익률을 1에서 5%로 낮추는 것이다. 복리의 마법을 위한 전략 중 최선의 매매 전략은 추세추종 매매 전략이다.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반복을 통한 누적 수익 극대화 전략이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좋은 복리의 마법을 실현하는 방법이다. 손실을 짧게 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가 기계적인 손절이다. 원칙에 의한 손절만이 내 원금을 지키는 최상의 무기가 된다. 손절보다 더 좋은 무기는 상승할 종목을 손절하지 않아도 되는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다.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도 높은 가격에 매수한다면 조정이 나왔을 때 손절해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앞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을 손절하지 않을 좋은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복리의 마법을 실행하기 위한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다. 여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원금 플러스 수익을 100% 재투자하는 것이다. 재무제표, 뉴스, 공식, 차트 분석을 통해 꾸준히 우상향할 종목을 좋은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표이며 우리가 실행해야 할 전략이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읽어드린 내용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이 주식 투자의 복리의 마법을 활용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내 원금의 누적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것을 실행하기 위한 개념적인 내용을 정리를 해본 내용이고요. 제가 말하는 내용이 다 맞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저보다 더 좋은 전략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더 좋은 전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전략을 활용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단타도 해봤고 장기 투자 해보려고 했지만 장기 투자는 또 하려다 보니까 이제 의도치 않게 물려서 존버 했던 경우를 제외하면 <clears throat> 장기 투자는 사실상 제 성격에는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이제 고민을 해보다가 지금 제가 이제 실행해 보려는 전략을 제가 이제 구상을 하게 됐는데, 단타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단타로 돈을 잘 벌면 엄청 좋죠. 근데 중요한 거는 단타든 장기 투자든 스윙이든 자기 성향에 맞는 투자 방법을 찾아야 되고, 저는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중에 제 성향에 맞는 거는 스윙이라는 것을 좀 많은 실전과 또 많은 실패를 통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저는 스윙 투자 전략에 복리 효과를 사용하는 전략을 이제 구상을 해서 그거를 이제 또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그 전략을 만들어냈고, 그거를 이제 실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투자 전략 중에 누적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가장 좋은 매매 방법은 추세추종 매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책을 많이 읽어봤을 때 우리나라 뿐만 아니라 해외 서양의 이제 그런 주식 투자 관련된 서적들을 읽어봤을 때도 대다수의 이제 투자 대가들이 얘기하는 것들은 다 추세추종 매매 전략이고, 그래서 손실은 짧게, 그 다음에 추세에 올라타서 수익은 길게 해서 손실을 입을 때 작게 입고, 수익을 낼 때는 손실보다 훨씬 큰 수익을 내서 결국 누적 수익으로 봤을 때는 플러스가 되게끔 만드는 게 기본적인 주식 투자의 원리고요. 그게 뭐 단타가 됐든 장기가 됐든 스윙이 됐든 어쨌든 기본 원리는 누적 수익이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거고, 그 누적 수익을 플러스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 중에 가장 많이 검증되고 가장 많이 인정을 받고 있는 게 이제 추세 추종 매매 전략이기 때문에 저는 그 방법을 좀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투자 전략을 좀 잘 찾아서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